신라 십육 대 흘해이사금 삼십육 년 춘정월에 배강세위 이벌찬하니라. 석삼, 열십, 여섯육 해년 서기 삼백사십오 년 단기 이천육백칠십팔 년 봄춘 정월정 달을 봄 일월에 절배, 여기서는 벼슬을 줄배, 편한 강, 인간세, 할위, 저희, 칠벌, 먹을찬, 강세를 이벌찬으로 삼았다. 흘해이사금 삼십육 년 서기 삼백사십오 년 춘정월에 봄 일월에 배 강세위 이벌찬하니라. 강세를 이벌찬으로 삼았다. 이월에 외왕 있어 절교하니라. 두이 달을 이월에 외나라 외 임금왕 옹길이 걸서 끈을절 사길교. 외나라 임금이 절교한다는 글을 보냈다. 절교는 서로 사귐을 끊는 것입니다. 이월에 이월에 외왕 있어 절교하니라. 외나라 임금이 절교한다는 글을 보냈다. 흘해이사금 삼십칠 년에 석삼 열십 일곱칠 해년 서기 삼백사십육 년 단기 이천육백칠십구 년 외병 졸지풍도하여 초략 변호하고 우진위금성 급공하니라. 외나라 외 병사병 외군사가 갑자기 졸 이를지 바람풍 섬도 갑자기 풍도에 이르러 뽑을초 여기서는 노략질할 초, 노략질할 약, 가변 지포, 병갱의 민가를 노략질했다. 노략질하는 것은 떼를 지어 돌아다니며 사람을 해치거나 재물을 강제로 빼앗는 것입니다. 외병 졸지 풍도하여 외 군사가 갑자기 풍도에 이르러 초략 변호하고 병갱의 민가를 노략질했다. 우진위 금성 극공하니라. 또우 나갈진 에어살위 세금 재성 급할급 칠공. 또 나아가 금성을 에워싸고 급하게 공격하였다. 우진위 금성극공하니라. 또 나아가 금성을 에워싸고 급하게 공격하였다. 왕욕 출병상전하나 이벌찬 강세왈 임금왕 하고자 할 욕 날출 병사병 서로상 싸움전. 임금이 군사를 내어 서로 싸우고자 하나 저희 칠벌 먹을찬 편안강 인간세 가로왈 이벌찬 강세가 말했다. 왕욕 출병상전하나 임금이 군사를 내어 서로 싸우고자 하나 이벌찬 강세왈 이벌찬 강세가 말했다.